슬라이딩이 되세요. 그래서 회전이에요. 이렇게. 자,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 지킴이 카벤져스입니다. 오늘 어, 카니발 구 인승 차박 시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지금 차박 시트와 더불어 어, 지금 어, 이 열의 옆이동 어, 회전까지 같이 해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십일자가 아니라 순정형으로 이렇게 옆이동 회전을 해드렸어요. 자, 옆이동의 회전을 했을 때는 이렇게 음, 자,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세요. 그래서 여기 원래는 이제 뒤에 걸리시는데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시면 뒤로 넘어가도 걸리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자, 이거는 회전이에요. 자, 이렇게 좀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회전을 하시고요. 이렇게 하고, 자, 이거는 지금 무중력 시트를 어, 해보도록 해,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삼 열이 어, 무중력 시트가 되세요. 자, 그래서 이 바닥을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아, 자, 중력을 못 느낀다 해서 무중력 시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 무중력 시트로 이렇게 어, 놓고 어, 무중력 모드로 해놓고 운행하시면 굉장히 편안함을 어, 느낄 수 있는 자, 시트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차박 시트로 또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핑 가셨을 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어, 완전 평탄화가 되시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돼서 음, 하시고, 제가 한번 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몸에 편한 것.
와, 예, 편안하네요. 이렇게 했을 때, 어, 두 명, 또 아이가 있으면 세 명까지 이렇게 취침이 가능하세요. 지금 제가 백칠십이 조금 넘는데, 어, 충분히, 어, 길이가 나오고, 또, 자, 이렇게 하고 또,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이렇게 앉을 수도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누우셔도 되거든요. 예. 여러분들은 엄청 편합니다. 이 장점이 이렇게 앉으셔도, 어, 높이가 낮기 때문에, 어, 저상 침대이기 때문에 머리가 닿지 않으세요. 물론 이렇게 구십 도로 하시는 분은 안 계시니까 보통 이렇게 자연스럽게 남자가 앉았을 때 이렇게 편안하게, 어, 높이가 나오신다는 거. 그래서, 어, 이 침대 시트는 너무 높으시면은 안 되세요. 이렇게 높이가 적정하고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카니발로, 어, 차박 시트를 해서, 어, 이렇게 회전까지 하고 옆이동까지 하시면, 어, 카니발 구 인승은 이렇게, 어, 활용도 높게 극대화 시켜서 쓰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제, 어, 여름이 다 가고 이제 가을이 돌아오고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카니발이나 스타리아에다 이렇게 꾸미셔서 캠핑을 가시면, 어, 낭만과, 어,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거든요. 자, 언제든지 카벤져스를 문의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 스케줄 잡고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